오늘은 흥미진진한 주제로 함께 알아볼 거예요. 바로 각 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견종은 무엇일까? 입니다. 경쾌한 음악과 함께 화면 전환. 자, 2025년 현재 전 세계적으로 어떤 강아지들이 사랑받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소형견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계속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도시에서 키우기 편하고 관리가 용이하다는 장점 때문이겠죠. 그리고 아이들과 잘 어울리는 가족 친화적인 견종에 대한 선호도도 꾸준히 높답니다. 특이한 점은 믹스견, 즉 여러 견종이 섞인 강아지들의 인기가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믹스견들은 다양한 견종의 장점을 고루 갖추고 있어서 더욱 매력적이죠. 특히 유기견 보호소에서 믹스견을 입양하는 착한 견주님들도 늘고 있다고 하니 정말 훈훈한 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나라별 인기 견종을 알아볼까요? 프랑스 부동의 1위는 바로 프렌치 불도그입니다. 작고 근육질 체형의 독특한 박쥐귀가 매력 포인트죠. 조용하고 쾌활한 성격 덕분에 도시 거주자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아요. 미국에서는 치와와가 인기 급상승 중이라고 합니다. 작은 체구의 대담한 성격이 매력적인 멕시코 출신의 강아지죠. 특히 미국 서남부 지역에서 인기가 높다고 하네요. 한국에서는 말티즈, 푸들, 포메라니안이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특히 말티즈는 오랜 시간 동안 국민 강아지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죠. 푸들은 똑똑하고 털 빠짐이 적어서 알레르기 있는 분들에게도 인기가 많고요. 포메라니안은 작고 귀여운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지만 짖음이 작고 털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은 꼭 기억해야 해요. 그 외 골든 리트리버와 래브라도 리트리버는 전 세계적으로 꾸준히 사랑받는 견종이에요. 온순하고 친근한 성격 덕분에 최고의 가족견으로 손꼽히죠. 시바견은 귀여운 외모와 독립적인 성격으로 SNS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답니다. 화면 전환. 자, 오늘은 각 나라에서 인기 있는 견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강아지를 선택할 때는 단순히 인기 순위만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잘 맞는지 그리고 견종별 특징을 꼼꼼히 고려하는 것이 중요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강아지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평생을 함께할 가족이라는 점. 책임감을 가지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